파프리카도 왜 비싸?
이거 진짜 소주가 들어가네.
소주 맞다 그거.
땅. 취한다. 아, 방해하지 마시고 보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식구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우연히 시골집에 놀러 왔다가, 예, 재밌는 아주 귀여운 잔을 발견했어요.
여기 할아버지가 냈는 성인일이 옆에 머리 껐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시끄러웠어.
여기 작은 엄마 가게입니다. 아, 근데 이 잔을 이게 바로 소주잔이에요. 너무 이쁘죠? 한정판으로 나이트에서 받았대요. 네. 작은 엄마가 나이트에서 받았다는 건 아니고, 뭐, 모르겠어요. 네, 아무튼 나이트에서 받았다고 합니다. 한정판이래요. 그래가지고, 네, 작은 엄마 가게인데 너무너무 예쁜 컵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놀러 왔다가 즉석으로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컵 예쁘죠? 네. 전라도는 잎새주예요. 네, 근데 이 컵이 이게 또 재밌는 게 뭐냐면 소주 한 병이 들어간대요. 그래서 한 방에 들어간다. 한방 술잔. 자, 영희야, 여기에 물을 담아가지고 와주시겠어요? 이거랑 똑같이 담아가지고 오면 돼요. 그래서 진짜 한 병이 들어가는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너무 이쁘지 않아요? 한정판으로 나왔대요. 예. 갖고 싶은데 잠깐만, 이거 저 주시면 안 돼요?
그거?
네.
응, 가져갔어.
아니, 컷! 컷! 아, 방송을 모르네.
예.
안 돼, 그래야지.
아, 진짜.
예, 컷! 아, 다시, 다시.
아, 알았어.
잠깐만, 이거 저 주시면 안 돼요?
안 돼! 응, 안 돼, 안 돼. 그거 하나밖에 없어서 안 돼.
안 준대요.
응.
잠깐만, 이거 제가 이거 진짜 갖고 싶은데 주면 안 될까요?
응. 그거 우리 집에 그거, 응, 하나밖에 없었어.
네. 아, 진짜요?
응.
아이고, 카톡이.
삼촌용으로 나눠야 된다.
아, 예, 안 된대요, 안 된대요.
응. 응.
여기에 한 병이 들어가는지,
나중에 그거 하나 더 구해주면은 그때 줄게.
네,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딱 맞아.
네, 그 다음에 물을 담아왔어요. 네, 진짜 소주는 아니고, 네, 물을 이게 똑같이, 우리 작은 엄마 딸 이름이 영이에요.
어저께 이제 고민을 했어. 이거 한 병을 테스트를 해야 되는데, 우리는 진짜 소주를 엄마는 부수려고 했어.
약간, 영이야 미안한데, 이게 시청자가 되게 많이 보거든?
테스트를 하려고. 근데 할머니가
한 방울이 부족해. 진짜야. 똑같이 해야 되는데,
조금 저거 하자봐.
지금 미안한데, 아, 여기, 이걸 한 방울 넣어볼까?
생수 가져와봐, 생수. 아니야, 그거 보리차야.
아니, 이거 한 방울이 부족해요.
응.
네. 한 방울이 부족합니다. 정확히 해야죠. 유튜브 식구들이 다 보고 계시는데, 이게 방송이 장난입니까?
엄마 저 이불 깔아줄게.
네.
한번 좀 누워있어. 똥꼬 똥꼬. 튀어나오네.
한 방울, 한 만, 너무 대충 하는 거 아닙니까, 영희씨? 아, 또 너무 많이 담았잖아요. 아, 영희씨.
여기다, 여기 제기라.
아, 버리면 되겠구나. 아, 할머니 똑똑하다. 버리겠어.
한마디 똑바로 민냐냐.
진짜 똑똑해.
늙은 게
진짜 똑똑하다. 버리라고.
할머니는 이제 무시 봐서.
어떡해, 뭐야, 이거 왜 흰색이야? 아이씨, 흰색물이 들어가 버렸잖아. 영희야, 진짜 미안한데 이거 흰색물 들어가 버렸어. 비우고 다시 따라줘. 아, 좀, 영희씨, 이거 가지고 좀 맞춰주세요. 아, 진짜. 다시, 네, 잠깐만 얼굴이 나오네요. 네. 다시 하겠습니다. 네. 진짜 똑같아요. 오! 똑같아요. 예, 여러분. 똑같죠? 아, 여러분. 아, 예. 아, 네. 아무튼 똑같습니다. 네, 그러면 한 잔을 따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병을. 네, 한 병을. 과연. 과연. 어?
흘린다, 흘린다.
흘린다고, 흘린다고, 흘린다고. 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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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과연, 과연. 오, 오, 과연. 이야. 아주 그냥, 와우, 재밌는, 네.
딱 한 방이네.
한 방에 들어가 버립니다.
딱 한 방입니다.
자, 와, 이래가지고. 네, 영희씨, 아, 영희씨, 몇 살이죠? 19, 미성년자라서 안 되겠습니다. 네, 짠 한 번씩만, 짠 한 번만 해주셨으니까 손만 나오니까요.
알겠어.
네.
술이 없는데 무잔을 하라 그래.
네. 유튜브 구독해주세요. 한 번만 해주세요.
유튜브 구독해주세요. 짠!
구독!
구독! <laughs> 언니가 시킨 대로 해.
네.
자, 안주 하나 먹고.
참이슬 술은 좋은 사람과 함께. 짠! 네. 아, 안주.
안주.
네. 아, 재밌네요. 돌돌돌돌돌. 감사합니다.